아, 밖에 놀러 나가고 싶다. 한강에 돗자리도 착 피고 누워서 강합성도 하고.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.
걱정하지 마, 쿠쿠가. 우리가 한강에 데려다 줄게.
짜잔! 쿠쿠가 널 위해서 우리가 준비했어!
이게 뭐야? 왜 뭐 하자는 거냐고!
아, 이거 모르겠어?
이게 뭔데?
한강이잖아!
이게 무슨 한강이야?
잘 봐!
어? 와. 우와, 이게 어떻게 이렇게 한강으로 변했어?
<laughs> 이렇게도 한강에 갈 수 있다고!
야, 브라보.
<laughs>
역시 오빠들밖에 없어. 최고야.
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방구석 한강 즐기기 시작해보겠습니다.
시작해보겠습니다.
시작해보겠습니다. 한강은 역시 라면이지.
그렇지. <laughs> 한강은 역시 라면이니까 라면을 끓여보자. 쿠쿠가 정말 좋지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<laughs> 정말 좋다!
한강에서는 불을 쓸 수 없어. 내가 준비한 한강에서는 불을 쓸 수 있단다. <laughs> 그럼 라면을 한번 끓여볼까?
좋지.
신난다!
와, 불 온!
돗자리 타는 건 아니겠지, 혹시? <laughs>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코로나 걸리는 거보단 낫잖아.
이제 스프 넣자.
아니야.
넣어야 돼. 형 면부터야? 난 스프부터인데.
난 면부터인데.
스프부터야.
아니야, 면부터 넣는 거야.
아니야, 스프부터 넣는 거야.
아, 면부터 넣는 거라고. 아! 아!
나이스! 김치 없나요? 밥 없나요?
아무것도 없네요.
아, 여기 한강인데 그런 게 어딨어.
방구석 한강이잖아.
왜 없어? 방구석에 밥이 없는 게 참 신기하군요.
진이 여기 한강이라서 물 이렇게 많이 넣은 거야? 한강물처럼?
우와!
와. 버리고 싶다. <laughs> 그럴 수 있지.
자, 이렇게 방구석 한강라면이 만들어졌어요. 이야! 그러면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볼까요?
빨리요, 빨리.
난 뿔겠어요.
<laughs> 빨리 먹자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와, 진짜 한강물에다 끓였나봐요. 아무 맛이 안 나, 라면에서. <laughs> 쿠쿠가 그래도 한강 보면서 라면 먹으니까 좋지?
<laughs> 좋다!
<laughs>
아, 배불러.
아, 배불러, 배불러.
그럼 이제 라면도 다 먹었는데 이제 뭐해?
쿠쿠가 내가 재밌는 걸 가져왔어. <laughs> 바로바로 룰렛 게임이야.
뭐야? 우와!
<laughs> 이거를 얼굴을 대고 하는 거야.
아, <laughs> 신난다.
<laughs> 재밌겠지? 그럼 얼른 세팅을 해볼까?
와!
<laughs> 누구 먼저 할까?
<laughs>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 내가 먼저 하도록 하지.
아! 아!
오.
아!
오케이.
오. 아, 이렇게 빨리 걸리다니. 정말 말도 안 되는 게임이야. 다시 해보자. 오.
오케이.
오빠 이번에도 내가 걸리면 말도 안 되겠어.
그럼 유튜브 각이야.
정말 말도 안 돼. 다시 해보자.
코코아, 쟤 콧구멍 좀 막아봐.
그니까.
어.
파리.
자기야.
아유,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겠네, 진짜.
깜짝이야.
아이씨.
우리 노래나 불러볼까?
좋아.
좋아.
여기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시끄럽게 해도 상관이 없잖아, 그치? <laughs> 시작한다. 아기 상어 라지만 아기 상어한테 물리면 죽어요. 아빠 상어한테 물리면 죽어요. 죽었다.
따라라따!
귀여운
따라라따!
다음 뭐야?
죽었나봐.
죽었나봐.
죽었다.
<laughs> 예!
<laughs> 아, 마무리 좋았습니다.
근데 이거를 상어 들면서 살 수 있지 않을까?
한번 해볼까요?
어. 아기 상어한테 물리면 죽어요. 아빠 상어한테 물리면 죽어요. 죽었다.
따라라따! 따라라따! 따라라따!
<laughs>
더 빨리 달려!
야, 왜 안 밟아? 안 밟아.
골랐죠?
안 밟은 것 같은데? 야, 이거 참 힘들다.
캐치볼을 하자고? <laughs> 그래, 어디 한번 던져봐. <laughs> 정말 재밌다. 야. 야, 근데 한강에서 고기 잡히는 거 맞아?
맞아.
응, 물고기도 많아.
이따만한 것도 있어. 나 저번에 봤어.
응.
아, 진짜로?
거북이도 있고.
이게 좀 기다리면 잡힐까? 야, 뭐 온 거 같아.
느낌 와?
야, 뭔가 느낌 오는데?
좀만 기다려봐.
좀 기다려.
물 첨벙거려, 첨벙거려.
그러니까.
온 거 같은데? 온 거 같은데?
땡긴다. 땡긴다, 땡긴다, 땡긴다.
지금이야, 지금이야! 당겨!
아이!